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 순종의 기준은 부모 자체가 아니라 주 안에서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라는 것입니다. 부모 순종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의 첫걸음이며 부모 공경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성경은 또한 약속하셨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에베소서 육 장 이 절부터 삼 절 말씀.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는 자는 하나님의 복을 누립니다. 이는 단지 인간관계의 덕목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질서이며 믿음의 실제입니다. 공경이란 단지 마음만이 아니라 시간과 물질과 태도와 삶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부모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부모의 삶을 귀하게 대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부모를 경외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레위기 십구 장 삼 절 말씀. 부모를 경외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부모, 그 존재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과 권위를 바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억지로가 아닌 기쁨으로, 형식이 아닌 믿음으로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하는 길 위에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경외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시다. 아멘.